우리 부총리, 경제부총리께 호소 겸 발상의 전환을 촉구하기 위해서 다시 말씀드리게 됐습니다. 지금 전국의 대학생과 그 부모들이 등록금 반환 문제로 이 예결위를 유심히 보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매우 이건 사회적으로나 경제적으로 굉장히 소중한 그런 지금 순간인데, 어차피 경제가 어렵고 코로나19 때문에 많은 사회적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대학생들의 아르바이트 끊기고 각 가정도 어렵지 않습니까? 그런데 일상적으로 늘 하는 얘기가 그렇습니다. 야, 온라인으로 수업했는데 왜 등록금 다 받느냐? 그냥 상식적인 얘기가 다 퍼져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은 관행의 문제, 선례가 없다, 또 간접적인 어떤 지원이 있다가 아니라 이 기회에 정부가 나서서 그 문제를 적극적으로 해결을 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물론 온라인 수업으로 인한 대학의 수익이 얼마나 남았는지에 대해서는 모르겠습니다. 그러나 그런 것들을 따져서 전액 반환이 아니더라도 그 어떤 규모를 정해서 정부가 한번 결단을 내리고, 이게 곧 2학기가 다가옵니다. 이것을 해결하지 못하면 그 젊은 청년들의, 대학생들의 불만과 좌절, 또 2학기가 다가온 데 대한 불안, 이게 결국은 가정으로 연결되고 사회적으로도 큰 문제가 될 거니까요. 한번 결단을 내리고 발상의 전환을 하기를 우리 경제부총리, 사회부총리께 촉구하고, 답변은 나중에 소위에서 같이 증액 문제를 논의했으면 좋겠다 그렇습니다. 어떻습니까, 부총리님?
예, 뭐 의원님 여러 의원님들이 제기를 하셔서 저도 뭐 그 내용에 대해서는 충분히 의원님 뜻을 알겠습니다. 다만 한 가지 저는 저희가 이렇게 답변을 드리면서 대학이 그러니까 대학생 입장에서 등록금을 반환 받아야 된다는 거에 대해서는 저는 개인적으로 많은 동감을 합니다. 근데 그거를 국민 세금으로 해주는 게 맞는지 등록금을 받은 대학이 해주고 그래서 대학의 일부를 반납하다 보니까 어렵다 한 거에 대해서 국가가 뭐 일반적으로 대학을 지원하는 툴을 통해서 지원하는 거는 좀 차원이 달라서요. 저희가 답변 드리는 것이 꼭 대학이 학생들한테 반환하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하는 건 아닙니다. 제 생각에.
그 묘수를 찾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예, 뭐 저희.
예.